진짜 내려가는 듯한 느낌. 한 20도 되는 경사도 오르는 느낌. ERG 모드도 돼서 지금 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운동 좀 해볼까 고민하는 분들께 소개하고 싶은 실내 자전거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멜킨의 폴민 G3 EMS ERG 바이크인데요. EMS 전류 저항 기술로 ERG 모드는 물론 1000W까지 출력을 지원하고 인클라인 기능까지 포함돼서 라이딩 앱과 함께할 때 최적의 즐거움을 즐길 수 있어요. 소음이 거의 없는 편이라 층간소음 걱정도 덜어주는 건 큰 장점이었습니다. 가격은 네이버에서 79만원에 판매하고 있었어요. 본인의 신체 사이즈에 맞게 자전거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자전거를 타기 전에 스템도 조절을 해주고 핸들 높이와 안장 위치 그리고 안장 높이를 조절을 해주었습니다. 몸에 맞게 조절을 하지 않으면 무릎 통증이나 어깨 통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몸에 맞게 꼭 조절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자전거 사이즈는 높이 1265mm, 가로 너비 1425mm, 세로 너비 650mm입니다. 무게가 꽤 무겁긴 한데 일단 조립만 해놓으면 바퀴가 있어서 옮기기는 편했어요.
너무 예쁜 디자인에 인테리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자전거는 그냥 일반 실내 자전거가 아니고 real EMS 기술이 들어간 스마트 바이크입니다. 이제 직접 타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탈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인클라인 기능. 자전거의 경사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운힐을 탈 때는 이렇게 경사도를 내리면 진짜 내려가는 듯한 느낌이 나는 게 굉장히 신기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17단까지 조절이 가능해요. 다시 0단으로.
두 번째로 눈에 띄는 부분은 EMS 전류 저항 기술인데요.
EMS 강도는 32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한데요. 지금이 1단인데 이제 지금 9단, 10단, 32단까지 올리면 완전 한 20도 되는 경사도 오르는 느낌. 경사도도 <laughs> 올려볼까?
오, 땀나. 그리고 멈출 때 프리휠 기능이 있어서 갑자기 멈춰도 무릎에 무리가 안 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바도 그립감이 생각보다 되게 좋아서 라이딩 할 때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실제 로드 바이크처럼 핸들바 구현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패드로 Zwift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패드를 끼우는 거치대가 기본으로 달려 있어서 되게 편합니다. 이렇게 끼우면 되고,
페달 강도를 조절하는 ERG 훈련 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다양한 라이딩 앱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이게 집에서 로라 타는 것처럼 연결이 가능하더라고요. 파워 소스를 찾아보면 지금 Melkin이랑 다 연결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로 출발.
파워도 오차 없이 정확하게 측정되는 느낌입니다.
오! ERG 모드도 돼서 지금 강도를 알아서 얘가 조절을 합니다. 지금 경사도 5%라서 ERG 모드가 24 정도로 되어 있고 23, 파워는 192W 나오고 있어요. 와, 이거 너무 힘든데? 아, 살 제대로 빠지겠는데? 땀나요, 땀나. 아, 이거 Zwift 연결하니까 너무 빡세다. 여기가 와트, 여기가 cadence, 여기가 지금 현재 속도, 탄 시간, 칼로리 타는 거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경사도 조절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강도 조절. 지금 9로 돼 있죠? 이렇게 올리면은 완전 빡세져서 내려야겠다.
이 실내 자전거는 단순히 다이어트용으로 쓰는 실내 자전거라기보다는 좀 라이딩 훈련할 때 또 되게 좋은 그런 기기 같아요. 이제 Zwift 같은 앱을 써보신 분들이라면 이게 연동성이 좋기 때문에 이 멜킨에 있는 Real EMS나 인클라인의 재미를 더 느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uphill이나 다운힐에서 이제 그거에 맞춰서 경사도를 조절을 해주니까 그런 부분이 좀 더 일반 실내 자전거를 탈 때보다 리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더 재밌게 다이어트도 하고 실내 자전거 훈련도 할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집에서 이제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운동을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이제 저 몸을 올리기 위해서 실감나는 라이딩 훈련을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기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멜킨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마사지건입니다. 라이딩 힘들게 하고 나서 마사지건으로 풀어주면 너무 시원합니다. 운동도 중요하지만 그 후의 관리도 중요한 거 아시죠? 멜킨에 적용된 기술 이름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해서 마사지건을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혹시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가 있으면 찾아오겠습니다.